안녕하세요. 하마농장의 슬기로운 귀농생활입니다. 슬기롭게 귀농생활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저는 4년 전에 귀농 준비차 나주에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농촌 생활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3대가 덕을 쌓아야 이루어질 수 있다는 주말부부. 제가 바로 조상님들의 덕으로 살아가는 주말부부입니다. 이렇게 주말부부로 떨어져 살다 보니 아쉬운 것도 많습니다만 아내에 대한 애틋함이 되살아나고 좋습니다. 나주시 세지면이 저의 고향이지만 초등학교 때 서울로 전학을 가서 50년 가까이 도시에서만 생활을 해서 농촌의 현실이나 농사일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곳 나주시 왕곡면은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아무런 연고가 없는 곳입니다. 타향이나 마찬가지인 곳이죠. 그래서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새내기 농부입니다. 저는 전문적인 귀농에 대한 정보보다는 제가 겪으며 살아가는 귀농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과장하지 않고 잔잔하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나주는 나주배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러 특산물이 있지만 그래도 전 국민이 다 알고 계시는 나주배의 명성을 따라가지는 못합니다. 세상이 온통 꽃으로 뒤덮인 봄날, 금요일 저녁 밤 기차를 타고 아내가 내려왔습니다. 이럴 땐 나주 한수재의 벚꽃이라도 구경 가야 하는데 마늘밭의 잡초가 비상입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낸 잡초들이라 뿌리가 아주 깊습니다. 다행히 비가 온 후라 쉽게 뿌리가 뽑힙니다. 마늘밭에는 여러 잡초들이 자라지만 냉이가 유난히 많습니다. 긴 뿌리가 뽑혀 올라오는 냉이의 싱그러운 향내가 코끝에 느껴집니다. 밭에서 나는 냉이는 뿌리가 깊고 잎이 작은 반면에 논에서 나는 냉이는 뿌리가 짧고 잎이 크다고 합니다. 밭에서 나는 냉이가 단연 향도 좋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 이런 소소한 것들을 알아가는 것도 귀농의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저는 하마농장이라는 이름으로 마늘을 주 작물로 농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배하는 마늘은 홍산마늘인데 다음에 한번 홍산마늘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농사의 절반 이상이 잡초와의 싸움입니다. 매년 잡초 뽑는 일을 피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잡초를 뽑으면서 마늘의 생육 상태도 살피고 밭이 너무 건조하거나 습하지는 않은지 배수 상태도 살피고 혹시라도 병든 것은 없는지 해로운 벌레는 없는지 그냥 고단한 잡초 뽑기가 아니라 작물의 필요를 살피고 소통하는 즐거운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아내는 호남선에 오르고 이렇게 아내가 되돌아가고 나면 저는 혼자 남아 주중에는 총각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부부로, 주중에는 총각으로 살아갑니다. 모든 분들이 봄꽃처럼 화사하고 상큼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